단순히 절경이라 부르기엔 어울리는 단어를 찾을 수가 없을 만큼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보여주고 맑은 공기와 푸른 하늘만 보고 있어도 자연스럽게 힐링이 되는 이곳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깔끔한 현황의 전원주택이 위치합니다. 토지 면적이 엄청나게 넓다거나 엄청난 특별함이 묻어나는 곳은 아니지만 요즘같이 폭락하는 시기에 취득하신다면 금액적으로 부담 없이 전원생활을 시작하기 좋고 국유지 도로와 접하고 있어 도로 문제가 없음은 물론이고 대지 경계를 따라 조성된 아름다운 마당에서 조그마한 텃밭을 가꾸며 힘들지 않은 즐거운 전원생활을 영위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러니 맑은 환경 속에서 거주할 수 있으면서 군청과 편의시설이 모인 곳까지 5분 내로 이동할 수 있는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땅땅정보통이 준비한 물건에 집중해 주신 뒤 몽땅 헐값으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대박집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을 보고 인터넷 비교원에 가입 시 최대 128만원의 현금 사은품 혜택을 드립니다. 아름다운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와 함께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아래편에 자리 잡은 왕복 2차선 도로에서 집 앞까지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집 앞까지 연결된 모든 구간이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되어 있어 도로 사용에 관한 문제가 없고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4m에서 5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불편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들어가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이 보입니다. 다른 곳들처럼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있거나 다른 주택들과 가깝게 붙어있는 곳이 아니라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고 거주하는 데 필요한 모든 설비까지 당연히 전부 갖춘 곳이라 저렴하게 취득한 뒤 이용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곧게 뻗은 도로를 따라 조금만 이동하면 오늘의 주인공인 주택 앞으로 도착합니다. 대지 경계를 따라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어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대지 경계를 살펴보기에도 너무나 쉬운 편이고 상수도 또한 모두 인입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한 뒤 지금 당장 거주하셔도 문제될 부분이 없어 보였습니다. 물론 주택에서 멀지 않은 곳으론 농경지가 펼쳐져 있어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멀리 보이는 아름다운 산을 풍경 삼아 거주하시기엔 나쁘지 않다고 판단되며 한 바퀴 둘러본 주변 현황 또한 평범하다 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아직 현장에서 설명드릴 내용이 많지만 조금 더 원활한 설명을 위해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통해 해당 물건의 상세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포함된 대지는 이렇게 한 필지로만 구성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고 대지 면적은 363제곱미터 109.8평에 해당합니다.
전원주택치고는 다소 애매한 편에 속하는 대지면적이라 생각되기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현장에서 살펴본 결과 주차장을 생각보다 넓게 빼둔 상황이라 차량 2대 정도는 거뜬히 주차할 수 있으니 주차에 관한 문제가 전혀 없고 담장 너머로 보이는 마당은 대지 모양이 네모반듯한 편이 아니라 조금 이상하게 생겼다고 볼 수도 있지만 주택의 측면으로 넓은 공간이 위치하고 있어 나만의 정원을 조성하시거나 조그마한 텃밭을 가꾸시기엔 나쁘지 않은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물건을 취득하기 전 현장에 방문해서 어떤 식으로 물건을 활용하면 좋을지 의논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토지에 관한 내용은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지 위로는 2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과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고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전체 건물 면적은 145.36제곱미터 43.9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은 1층 18.7평, 2층 11.3평으로 주택의 연면적은 30.1평이 되는데요. 2층으로 구성된 주택이라 한 층당 면적은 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두 분이서 건물을 모두 사용한다면 그리 부족하게 느껴질 면적은 아니라 판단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관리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현재 대문이 파손되거나 마당에 짐이 방치된 현황을 확인해 봤을 땐 빈집으로 남겨진 지 조금의 시간이 지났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까지 총 128만원의 현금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이 이용했고 보안사고 한 번 없이 983억 원의 사은품을 지급했습니다. 혹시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50%를 보상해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1670-2521로 전화하시거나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택의 구조를 확인해보면 1층은 일반 철골조로 이루어져 있고 2층은 경량철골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붕은 경량철골 경사지붕이 징크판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4년 6월 19일로 등재되어 있어 건축된 지 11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건축된 지 10년의 시간이 지난 편이라 어느 정도 리모델링이 필요한 시점이 다가온다 생각하실 텐데 한 가지 다행이라 생각되는 점은 지금으로부터 불과 4년 전에 매매 거래된 내역이 있어 이 당시에 매매 거래를 진행하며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느 정도 수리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설령 수리가 필요하다 하더라도 물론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에서 크게 뒤떨어지지도 않는 건물이라 외벽은 거의 손댈 필요가 없어 보이고 내부 도배 정도만 진행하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현장에서 건물을 확인해 본 결과 조금 이상하다는 점도 눈치챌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맞습니다. 1층은 창문이 아주 작은 편은 아니지만 2층은 대부분 픽스창이라 봐도 무방할 만큼 작은 편에 속하고 측면과 후면으론 환기창도 하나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해당 물건은 강원도 평창군에 소재한 곳이라 겨울에는 춥기도 춥고 눈도 많이 내리는 지역이라 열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러한 선택을 하신 것으로 판단되는데, 그래도 1층으론 창문이 많은 편이라 환기하기엔 좋고 1층과 2층 창문을 모두 열어놓으면 전체적으로 환기하기에도 좋을 것으로 판단되니 건축물의 커다란 하자라고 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편에서 건물을 확인해보면 확실히 빈집으로 남겨진 상황이라는 점을 알 수 있게 LPG 가스통 쪽으로 무성히 자란 풀들이 뒤엉켜 있으며 물을 많이 머금은 담장이 기울어진 구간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전 사진을 보면 밝은 아이보리 색상의 건물이었지만 현재는 오염물이 많이 묻어 있어 물건을 취득한 뒤 고압수로 외벽 청소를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조금 더 상세한 토지 경계와 건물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 없이 한 필지로만 구성되어 있어 물건을 취득할 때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물론 대지 면적이 109.8평으로 그리 넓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관리하기 쉬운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께는 좋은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대지의 용도 지역을 보면 보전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공장 설립 제한지역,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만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 신분으로 물건을 취득하는 데 제약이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지를 강조해 살펴보면 정화조가 주차장 옆으로 설치되어 있어 정화조 냄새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고 주차장과 대문 방면으론 공간이 조금 협소하지만 주택 1층 데크 방면으론 공간이 조금 넓은 편이니 지금 표시되는 양쪽 공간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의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처음 걸어가며 영상을 시작했던 도로가 보이는데 저곳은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이뤄진 곳이라 도로를 이용하는 데 문제가 없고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4m에서 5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불편함도 없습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표시되는 주택과 제시외 건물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이 없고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도 없습니다. 주택의 구조와 면적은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패스하고 몇 가지 추가 사항을 확인해보면 1층의 구조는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겸 주방, 보일러실과 조그마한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되는 곳으론 2층으로 이동 가능한 계단이 보이는데 2층으로 이동하면 방 하나, 욕실 하나, 서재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된 다락방이 위치하고 있어 공간을 활용하기엔 나쁘지 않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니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한 뒤 즐거운 전원생활을 영위하시기엔 충분한 곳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는 물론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를 사용하며 외벽은 드라이비트 및 목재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이중창으로 이루어져 있어 단열과 방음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신경 썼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제시외 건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주택 현관 방면에 위치한 차양 및 데크로 구조는 목조, 면적은 3.4평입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번은 1층 마당 쪽에 위치한 데크고 구조는 목조, 면적은 1.8평입니다. 목조로 이뤄진 데크들은 꾸준히 관리되지 않은 탓에 조금 파손된 거나 물을 머금고 있을 수도 있으니 대문과 울타리를 포함한 모든 목재는 전체적으로 교체가 필요하다 생각하고 봐주셔야 합니다. 제시외 건물 디귿번은 마당에 위치한 차고지로 구조는 철파이프조, 면적은 3.2평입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리을번은 2층에 위치한 다락방이고 구조는 일반 철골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5.3평입니다. 다락방의 내부를 확인하지 못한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나 그래도 전체적인 건물 현황이 좋은 편이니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해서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어 일조량과 조망에 대한 아쉬움이 없고 집 주변으로 막힘없이 전부 탁 트여 있는 곳이라 조용한 환경 속에서 즐겁게 거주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러니 주변 농경지에 대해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으면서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할 만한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입지 분석과 상세한 가격을 확인하고 얼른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비교원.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평창, 원주, 제천, 영월, 태백, 정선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평창군청까진 자차 기준 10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이라 군청까지 접근성이 좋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주변에 소재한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엔 조금 애매하다 볼 수도 있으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하고 1시간 30분 내로 이동할 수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멀지 않은 곳에 국도와 지방도가 위치하고 있어 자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접근하는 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위해선 최소 30분은 이동해야 하니 고속도로까지 접근성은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직접 이동해 본 결과 도로 현황이 나쁘지 않은 편이라 찾아오시는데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평창강이 흐르고 있으며 집 주변은 대부분 농경지와 농가주택, 전원주택 등으로 이뤄진 곳이라 걸어서 이동할 만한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아래로 조금만 내려가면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군청에 도착하니 편의시설에 대한 걱정 없이 거주하시면 됩니다. 집 앞까지 주행하는 영상을 보면 아래편에 자리 잡은 왕복 2차로의 도로를 따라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진입하면 됩니다. 도로에서부터 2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할 때 불편하지 않았고 도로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라 차량 소음이나 분진에 대한 걱정도 크지 않으니 거주 환경에서 아쉬운 점은 없다고 판단됩니다. 해당 물건이 위치한 마을을 확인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상당한 면적의 농지가 펼쳐지는데 전으로 이용 중인 곳도 있지만 집에서 가까운 곳은 대부분 답으로 이용 중이라 무더운 여름이 된다면 습하게 느껴지거나 모기가 많을 수도 있어 현장에 방문해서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밭으로 이용 중인 곳이 대지 경계를 감싸고 있는데 여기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면 가장 좋았겠지만 해당 물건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는 곳이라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으론 축사가 없었는데 직선거리 200m 정도 떨어진 곳으론 축사가 하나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200m면 그리 멀지 않은 거리인데 제가 현장에서 축사 냄새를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바람의 방향이나 날씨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되는 곳을 보면 위성지도를 통해 볼 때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현장에 방문해보니 현재 이곳으론 공사가 진행 중인 상태였는데 호재가 될 만한 부분은 아니고 후평지구 급경사지 붕괴위험 지역 정비공사를 진행 중인 곳으로 어느 정도 소음이 발생될 때도 있었지만 올해 연말쯤이면 끝이 난다고 하니 조금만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경계입니다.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미세하게 밀린 모습을 찾아볼 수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경계가 잘 맞는 상태였고 지적도가 아주 성의 없이 표시되어 있긴 하지만 현장에서 상세히 확인해 본 결과 대지 경계 내의 모든 건물들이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32196, 소재지는 강원도 평창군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5년 7월 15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춘천지방법원 영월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1억 9,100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는 1회 유찰로 인해 6천만 원가량 폭락한 1억 3천만 원에 진행 중인데 여기서 한 번 더 유찰됐을 때 가격이 가장 매력적이라 생각되니 조금 더 유찰될 때까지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 현황표를 보면 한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한 필지의 대지는 4,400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3,100만 원으로 평당 28만 원에 진행 중이고 모든 건물의 합산 가격은 1억 4,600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1억 200만 원으로 평당 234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강원도 평창군에 소재한 2층 전원주택은 맑은 환경과 아름다운 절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거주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평창군청까지 자차 기준 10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이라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다만 토지 가격을 보면 알 수 있듯 투자성이 뛰어난 곳이라 볼 수가 없으니 평생 거주한다는 생각으로 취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2021년 10월 달에 1억 7,500만 원으로 평당 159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지금 취득한다 하더라도 거래 당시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적인 생각으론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렸다 1억 초반이나 9천만 원 후반대 가격으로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등기부를 보면 가압류권자인 신한카드가 강제경매를 신청했는데 가압류보다 앞선 선순위 근저당권이 존재하는 상태라 낙찰가를 산정할 때 경매 실행비용과 근저당권 채권금액 이상이 되지 않으면 가압류권자가 배당받지 못해 무잉여 경매로 처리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무잉여로 처리되면 보증금을 반환해주긴 하지만 시간을 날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취득하고 싶다면 무잉여 경매로 처리되지 않게 최소 9,500만 원 이상을 적어내야 합니다. 그게 아닌 경우라면 중복 경매건이 새롭게 실행되길 기다렸다 다시 입찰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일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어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지 출장 시 아무도 만날 수가 없어 정확한 점유 관계를 알 수 없지만 전입세대 열람 결과 채무자 겸 소유자가 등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아무도 살지 않고 빈집으로 남겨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임차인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21년 10월 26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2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TV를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1670-2521로 전화주세요.